네, 이제 우리 말씀 나누기에 앞서 어, 우리 어, 일주일간 우리 아웃리치와 그리고 새학기 성공을 위한 우리 특별 저녁 기도회를 진행 중에 있는데 어, 참 시간 시간 참 어, 은혜가 되고 있습니다. 어, 정말 전도사님들이 활약이 참 대단해서 어, 담임 목사보다 더 나은 어, 말씀을 잘 전하시고 계셔서 아, 참 든든하고 어, 또 참 감사하고 아, 또 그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어, 광고를 좀 드리면 아, 이제 문자로도 이제 그 우리 톡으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아, 오늘은 이제 마지막 아, 이렇게 저녁 아, 기도회를 모이고요. 우리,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 오늘 다 오시면 오늘 우리 아이들 안수 기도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아이들 꼭 참여하셔서 아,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고요. 아, 네. 또 한 가지는 이제 저희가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아웃리치를 가는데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사역자 팀은 내일 두 시에, 그리고 어, 우리 아웃리치 팀은 내일 어, 그 세 시 반에 어, 각각 이렇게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우리 같이 말씀을 나눌 텐데, 아, 우리 지난주 말씀을 우리 정리 한번 해볼까요? 아, 지난주 말씀에서는 이 다윗의 책사 이 후새와 이 압살롬의 책, 어, 책사 이 아히도벨이 전략으로 어, 그야말로 대결하는 그런 장면에 대하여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아히도벨은 이 무서우리만치 이 냉정하고 또 정확한 이 책략을 내었지만 압살롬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이 후새의 책략을 받아들이게 되죠. 아, 그리고 후새는 이 압살롬을 한껏 띄워주면서 안심을 시켜주었고, 그러면서 시간을 지연시키는 이 전략을 사용하였습니다. 이 압살롬의 마음이 풀어져서 아, 이 급히 추격하자라는 마음을 접죠. 아, 그리고 아히도벨의 조언을 무시하면서 아, 이제 좀 음, <coughs> 다른 일을 하자라고 이제 아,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후새가 얘기했던 게 뭐냐면 천 이스라엘이 이제 왕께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슬같이 덮으면 이제 다윗도 꼼짝 못할 겁니다. 막 이런 생각으로 어, 하게 된 거죠. 어, 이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준 마음이었다. 아, 이렇게 그렇게 되게 하시려고 하신 것이다 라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은 그 이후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 후새는 이 압살롬의 집요함과 이 조심성을 잘 알고 있었기에 다윗이 알려준 대로 이 사실을 압살롬과 있었던 아, 내용들을 사독과 이 아비아달에게 전달합니다.
이들은 지난번 기억했던 것처럼 이 언약궤를 들고 다윗을 쫓아 나왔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들어가라. 언약궤가 있어야 될 자리에 언약궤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너희들이 그 가운데 있어서 혹시 어떠한 변고에 대비해서 너희들이 좀 도와주고 또 그 너희들의 아들들이 있으니 그 아이들을 그 메신저로 해서 그렇게 중요한 그 성의 변고들을 이야기해 다오, 이야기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돌려보냈지요. 그 다윗이 어려워했던, 다윗이 우려했던 그 내용이 실제로 이 다윗 성에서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이제 그 아비아달이 급히 추격하려고 했었던 것이고, 그러면 다윗이 정말 그야말로 준비 없었던 다윗. 그리고 지금 다윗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혼자 있는 게 아니라, 군대랑 같이 있는 게 아니라 어, 이제 백성들하고 온 백성들하고 함께 있기 때문에 빨리 도망갈 수도 없는 처지였어요. 그리고 다윗은 참 감사하게도 어, 다윗이 있는 자리에 항상 사람들이 몰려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전세가 어떻게 보면 이게 뭐 산술적으로 표현하기는 좀 어렵지만 대략적으로 이 대신들의 분위기로만 본다면 거의 뭐 팔 대 이, 구 대 일에 이 압도적으로 압살롬이 유리합니다. 그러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지금 다윗을 쫓아오고 있다는 게 참 놀라운 이 은혜의 포인트이죠. 아, 어찌됐든지 이 일들을 이제 사독과 아비아달이 알고 이 소식을 빨리 성 밖으로 전해야 돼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전하려고 아무리 해도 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이 삼엄하게 경비를 서고 있었기 때문에 이 요나단과 이 그 두 제사장의 아들들이 바로 요나단과 아히마아스인데, 이 둘이 어떻게든 성으로 와서 아버지랑 만나고 이 내용들을 전달받아야 되는데 이 전달받은 방법이 도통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 어떤 여종에 의하여서 이 여종이 이제 아마도 이 성 밖을 출입하면서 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 이 여종이 어, 물을 기르러 나올 수도 있고 또 심부름하러 올 수도 있고 그렇게 하면서 어, 나와서 이 두 아들들에게 어, 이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게 되죠. 그리고 이 두 사람이 이제 달려가서 어, 이제 하려고 했는데 문제가 여기서 또 터집니다. 뭐냐면 이 여종이 두 사람에게 뭐라고 속닥속닥 이야기하는 것들을 또 어떤 한 청년이 이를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압살롬에게 고발을 합니다. 아마도 내통자가 있는 것 같고 여기에 밀정이 있는 것 같으니 왕이시여 이 부분들을 해결하십시오, 해결하셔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했더니만 이 이제 그야말로 어, 이 그 두 사람이 두 그러니까 아들이죠. 요, 어, 요나단과 이 아히마아스가 정말 빨리 가서 해야 되는데 추격대가 쫓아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이거를 영화로 만들면 얼마나 이게 지금 이 그 서스펜스, 이 스릴러, 이 얼마나 지금 긴박한 상황입니까? 정말 이렇게 어려운 상황, 이 부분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었다는 거예요. 너무나도 긴박하고 너무나도 급박한 이 내용들을 보게 되죠. 그런데 또 너무 놀라운 사실은 여기에 또 등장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 모를 한 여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도망 중에 있었던 두 사람을 이 숨겨주게 됩니다. 어, 성경에 보게 되면 이 두 사람을 숨겨진 곳이 바로 이 우물이었다라고 합니다. 우물에 숨기다니요. 어, 이거 정말 더 죽으라는 얘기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여러분 이게 이제 이스라엘의 특성을 보게 되면 아마도 어, 이 우물이 말랐을 정도 아니면 어, 우물에서 이렇게 찰랑찰랑 거릴 정도로 살 수 있을 정도였다라는 것은 아마도 이때가 우기가 아니고 건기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건기가 가장 극심했을 때가 아니었겠는가라는 이 합리적 추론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물 속에 가두고 그 위에 어 이제 곡식을, 찌은 곡식을 이 널어두었다라는 거예요. 그야말로 감쪽같이 이 사람들을 보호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지요. 아, 그런 상황 가운데 이 여인의 도움으로 두 사람은 무사히 아, 이 다윗에게 달려가서 여차저차하고 또 이러이러하니 왕이시여 지금 밤을 아, 넘기지 마시고 빨리 아, 이것을 피하십시오 라고 어, 이제 조언을 하게 되는 거죠. 이로 인해서 어, 이제 다윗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의 부제가 뭐냐? 이 위기를 만나는 사람들, 위기를 만났을 때 이 위기를 어떻게 대하는가, 위기를 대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위기를 만난 사람은 누굽니까? 이 요나단과 이 아히마아스라는 사람이죠. 아, 이들은 위기를 만났을 때 다른 위기가 아니라 어, 정말 그야말로 어, 중요한 일을 하기 위하여서 했던 것밖에 없는데 위기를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두 사람을 가만 내버려 두지 아니하셨습니다. 보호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로 이 두 사람의 아, 이 메시, 어, 메시지에 다윗뿐만 아니라 다윗을 쫓아다니는 이 수많은 백성들의 생명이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우리가 오늘날 왜 복음을 전해야 되고 어, 오늘날 우리가 정말 정말 힘써 어, 정말 그 기독교 이미지가 바닥에 떨어졌다고 하는 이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생명을 다하여 복음을 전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고 무엇을 해야 되며, 그리고 어, 우리가 주의를 할 때 어려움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라고 하는 위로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여러분 복음을 전할 때에 복음을 뭐라고 이제 소개를 합니까? 물론 이제 뭐 전도 폭발 또 뭐 전도의 또 다른 이제 복음 메시지 이런 것들을 훈련을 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어, 여러분 이제 이렇게 한, 한 명 앉혀두고 뭐 오 분이든 십 분이건 이렇게 이야기하면 괜찮은데, 어, 바쁜 시대에 오히려 그게 이제 역효과가 나게 되죠. 아, 그래서 이제 이게 잘못된 학습으로 인하여서, 어, 이제 기, 기독교인들이 이제 오게 되면 다 이제 멀리하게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간단한 이제 복음 메시지, 우리는 교회는 항상 여기 있으니까 우리 가-, 이제 주변에 직장, 동료, 학교, 친구 뭐 이런 사람들이라면 정말 어느 한 기도하면서 복음의 메시지를 꼭 전하셔야죠. 그러나 이제 불특정 다수에게 복음을 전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이제 두 가지 메시지입니다. 아, 이제, 아, 안녕하세요라는 메시지와, 아, 정말 이렇게, 아, 교회 다니세요. 여기 히스토리 교회가 있습니다. 정말 오늘도 복된 하루 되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이제 이게 여러분 어떻게 보면, 어, 그들에게 정말 이, 그 하나님의 존재, 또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존재를 전하는 거죠. 이제 그렇게 하다가 마음이 동하여 움직이는 사람들은 이제 한마디를 내게 돼요. 그래서, 어, 아, 나도 예전에 교회 다녔는데, 이 말은 그 교회 다녔었다는 이, 에, 그 메시지는 어, 그야말로 티엠아이 <laughs> 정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얘기를 했다는 것 자체가 마음이 열렸다는 것이고, 나도 마음의 한켠에 교회에 다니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거죠. 근데 그분들에게 이제 다가가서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고, 그럼 그, 그 분들 중에서 또 정말, 아, 나도 교회에 정말 다니고 싶어요 라고 할 때 이제 정말 핵심 메시지가 나아가야 되는, 되는 거죠. 아, 예, 왜 이 얘기가 나오는지. 아, 어찌됐든 이렇게 우리가 아웃리치를 가도 이 복음 메시지를 이제 가서 전할 거고, 또 우리 교회가 전도하는 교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복음을 이제 전하시고 계신데, 여러분 이 복음의 메시지에 정말, 그러나 여러분 단순한 메시지를 전하지만 우리 마음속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냐. 복음은 어, 당신을 그냥 좋게 하는 거예요. 당신 예수 믿으면 좋은 일이 일어날 거예요. 아유, 잘 먹고 잘 살아요. 이런 내용이 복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여러분 가볍게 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속에는 영적 전쟁을 하고 있어야 되죠. 우리 속에는 정말 그들을 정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되고, 우리 속에는 지금 이 사람이 이 메시지를 듣지 아니하면 정말로 안타까이 여기는 그 절절한 영혼 사랑을 가지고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가장 중요한 핵심 내용, 핵심 자세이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두 사람의 메시지에 이 수많은 생명이 달려있다는 거예요. 오늘 내가 만난 이 한 사람이 정말 오늘 예수님의 정말 흔적을 느끼면 오늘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복음 전하는 자에게는 어떠한 여러분 책무와 어떠한 정말 자세로 무장되어야 하는가. 우리는 지금 그들에게 정말 생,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거 아, 극동방송 내용인데, 아, 우리는 어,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그냥 나온 메시지가 아니라 정말로 아, 기도하고 이 메시지를, 이 카피를 만들었구나. 아, 저도 한때는 카피라이터를 꿈꿨던 사람으로 어, 이게 정말 시와 비슷해요. 그래서 여기 짧은 단어지만 여기에 정말 많은 것들을 함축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는 정말 이 생명을 전하고 있다, 오늘 죽고 사는 문제가 달려있다라는 것이 우리 안에 영혼사랑으로 담겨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전하는 일은 정말 쉽지가 않아요. 그것은 왜 그러냐? 하나님도 일하시지만 사단도 어, 우리를 공격하며 넘어뜨리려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단은 우리, 사탄은, 예, 사, 그러네요. 사단과 사탕은 비슷한데, 아, 정말 달콤하게 찾아와서 우리를 넘어뜨리지요. 그럴싸하게 찾아와서 우리에게 잘못된 생각을 심어주는 게 바로 사탄입니다. 그 사탄이 우리를 벼랑으로 내어밀어 수없이 우리를 괴롭히고 넘어뜨리려 합니다. 왜 그러느냐? 우리를 복음의 사람 되지 않게 하려고. 우리가 복음의 메시지를 담은 사람이고, 우리가 주의 일을 하는 사람이 너무, 주의 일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걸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어, 사단은 우리보다 아이큐가 훨씬 높기 때문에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수많은 계획들이, 얘 그냥 내비두면 얘 분명히 사고쳐, 얘 분명히 복음 전해, 얘 분명히 혼자 구원받지 않아. 이걸 사단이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집요하게 공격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사람을 보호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이 메신저들을 돕도록 보내는 사람들을, 돕는 사람들을 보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사용하신 사람들이 놀랍습니다. 한 사람은 이름 모를 어린 여종이었다라는 겁니다. 아, 여러분, 당시 종들은 무시받는 사람의 아주 최, 정말 약체였죠. 그런데 그에 못지않은 사람이 누구냐? 여자였습니다. 여자는 성경에서 많이 무시를 당해요. 신약시대에도 무시를 당했는데 구약시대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여러분, 구약의 여자의 이름들이 거의 기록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도 바로 그런 내용이에요. 또 하나 더 무시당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 어린아이입니다. 이 어린아이는 더 여인들보다 더 이름이 기록되지 않죠. 그만큼 여러분, 이제 성인이 되기 전까지의 어린아이는 그만큼 무시를 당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 여인은 누구죠? 이 세 가지를 다 갖추고 있죠. 여인이었는데다가 어렸는데다가 종이었죠. 이 진짜 세상 사람들 모두가 무시하기에 딱 좋은 이 어린 여종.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어린 여종을 통하여서 여러분 아주 중요한 일들, 이 두 사람에게 메시지를 전하는 이 정말 메신저로 이 여종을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종이 멸시받고 무시받는 존재였기 때문에 압살롬 군대에 눈에 띄지 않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그것은 이름 모를 한 여인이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 여인의 출신이었습니다. 이 여인이 사는 곳이 어디죠? 네, 이 여인이 사는 곳이 어디죠?
네, 이 여인이 사는 곳은 바후림입니다. 자, 그럼 바후림 기억나시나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에게 말씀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이 바후림은 누구냐면, 여러분 기억하셔요? 기억 아니, 우리 아니 기억 안 하셔도 돼요. 이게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며칠 전 내용들이라 다윗이 피난을 갔을 때 아, 사울의 친족, 아, 이 그 사람이 돌을 던지고 먼지를 일으킨, 그래서 돌을 던지고 먼지를 일으킨 사람이 이제 사울, 아, 사울의 친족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사울을 정말 좋아해서가 아니라 사울과 친척이었기 때문에 우리 집안이 망한 건 바로 너 때문이야 라고 해서 정말 잘못된 일들을 전가한 사람, 그게 바로 시므이. 시므이가 살고 있었던 지역이 바후림. 이 정말 다윗에게 그 누구보다도 상처를 주었던 이 바후림 지역이었는데, 두 번 다시 생각하고 싶지 않은 이 바후림, 두 번 다시 지나고 싶지 않은 이 바후림에서 정말 다윗을 살리는 이 위대한 일이 이 바후림에서 일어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를 보면 또 다른 비밀과 은혜가 있습니다. 저도 어제 말씀 준비하면서 이거 두, 두 번 나눠야 되는데 막 생각하면서 혼자, 혼자, 아유, 이거 다음 주까지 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빨리 나가기 위해서 오늘 정리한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바로 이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넘어진 그 자리에, 우리가 정말 어제 우리 그 전사님 얘기하셨죠? 아, 트라우마가 임했던 그 자리. 여러분, 이게 성령이 임하시면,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그 다시 생각하고 싶지 않은 이 트라우마의 그 자리가 복음이 흥왕이 일어나는 자리, 나를 회복하게 하는 은혜의 자리, 나를 변화시키는, 나를 성장시키는 정말 그 믿음의 자리로 하나님이 역전시키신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떠나는 메신저들이 위기를 만났지만 이름도 없고 빛도 없이 그야말로 정말 하나님에 의하여 그 순간 쓰임받는 이 두 여인, 정말 이름 모를, 그리고 정말 그, 어, 존재조차 어, 희미한 이 두 사람을 통하여서 정말 이 복음의 메시지가 전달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야 다윗뿐만 아니라 정말 다윗과 함께하는 수많은 백성들이 바로 이 복음의 메시지를 통하여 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십이 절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널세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더라. 이렇게 한 사람도 빠짐없이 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누구 때문이냐? 이 정말 그야말로 복음이, 그게 복음이죠. 여러분, 정말 구원은 다른 게 아니라 구원은 그냥 죽어서 천국만 가는 게 구원이 아니에요. 물론 정말 복음이 그 들으면 정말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또한 아니에요. 구원은 정말 전인격적인 구원이요, 어, 전인격적인 살림이며 정말 우리의 모든 것이 살아나는 게 바로 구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이라는 단어가 너무나도 멋있고 귀한 단어이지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의 복음의 메시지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살려지게 되는데 이게 바로 복음의 역사의 과정이다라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던 건 복음을 전하는 자세, 복음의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면 지금 여기 장면에서는 여러분 복음을 어떻게 전해야 되는가, 스타 플레이어처럼 여러분 한두 사람에 의해서 전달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능력이 출중해도 혼자 전하지 않았습니다. 바울도 여러분 로마서 말씀 십육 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바울의 동역자들 이름이 진짜 그야말로 쭉 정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어, 바울이 혼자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함께 동역했기 때문에 이런 귀한 사역들이 있었고, 이 요나단과 아히마아스 역시 정말 그들이 이 생명의 메시지를 전한 건 분명하지만 이들이 정말 다윗에게까지 가는 데는 여러분 어마어마한 어려움과 또 그 끊어진 다리를 만나게 됩니다. 근데 이 이름 모를 어린 요정과 이 바후림 한 여인을 만나서 이들의 보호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이들의 메시지를 전해, 전달해 줌으로 말미암아 이 끊어진 다리가 연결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팀 사역이요, 또 함께하는 사역이요, 이게 바로 공동체가 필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혼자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나 혼자 잘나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모두가 함께 성장해야 되고 여러분 정말 공동체가 탄탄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진짜 여러분 느헤미야 프로젝트는 사실은 여러분 성전 이전에 대한 프로젝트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느헤미야가 여러분 성전을 성벽을 공사할 때에 어떻게 쌓은지 여러분 기억하시지요? 한 곳만 먼저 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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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모두가 각자의 영역 맡은 자리에서 여러분 성을 쌓기 시작했어요. 한꺼번에 성이 쌓아 올라지기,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쌓을 때는 애게게 이거밖에 안 되지만 나중에 진짜 정말 우리 어깨춤 그리고 정말 머리 위로 올라갈 때는 적들의 산발랏과 도비야가 정말 이것을 어 큰일이구나, 빨리 군대를 준비해야 되겠구나 라고 할 때는 늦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서로 연합하고 함께하는 게 여러분 믿음의 공동체의 중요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반대로 여러분 이제 어 정말 신천지를 위시로 한 또 정말 사단의 공격은 어떻게든 집요하게 약한 고리를 어 뚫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열려지게 되면 그것을 통하여 우르르 몰려가 여러분 공동체를 어렵게 하는 거죠. 그러니 이 공동체가 내가 아무리 열심히 방비를 한다고 해도 한 곳이 뚫리게 되면 어렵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히스토리 교회의 부흥의 역사는 혼자 이루어지지 않아요. 서로 함께하고 기도할 때, 연합할 때 이 일들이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번 돌아오는 주일에 본격적으로 이제 세 개의 셀, 여태까지는 두 개의 셀로 진행됐다가 세 개의 셀로 성장하는 여러분 정말 어, 유의미한 시간, 그리고 정말 우리 의미 있는 이 시간이 이제 시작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려울 때 함께 돕고 기쁠 때 함께 나누며 연합하고 섬길 때에 믿음의 역사가 올 한 해 더 멋지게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아, 네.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되겠네요. <laughs> 네. 그래서 진짜 오늘 말씀과 같이 여러분 복음의 역사, 하나님의 일들에 값지게 쓰임받는. 그래서 오늘 저녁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혼자 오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들과 또 우리 주변 분들과 아, 또 같이 오셔서 또 은혜 받고 이 마지막 우리 그 필리핀 아웃리치를 위한, 그리고 새학기 성공을 위한 이 기도회가 하나님 앞에 멋지게 오늘 갈무리가 되고, 또 이 기도의 능력과 지원을 받아 또 우리가 outreach 갔을 때 정말 오늘 이 메신저와 같이 여러분들의 기도로 말미암아 저희 역시 생명의 복음을 잘 전하고 돌아올 수 있는 복된 outreach 팀, 그리고 복된 우리 정말 그 기도회에 참여하는 모든 심령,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실 수밖에 없는 이 복된 은혜와 영광을 맛보아 누리는 우리 사랑하는 히스토리인들이 다 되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이렇게 합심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